내 거 왜 이렇게 영상이 가깝게 찍힐까?
요건가?
서로 찍어주는 거?
그러네. 난 저기로 가보고 싶은데 막혔어.
돌아가, 돌아가. 일로 가. 나 더 뒤로 가면 안 되는 거죠? 여기서 빠지면 진짜 큰일 나죠?
야, 이게 더 잘 나간다.
그치? 느낌이 있지?
어, 기분이 좋네. 우리가 못하는 게 아니라,
어.
아하!
어.
잘 나가. 야, 재밌다.
어. 어, 아! 물 튀기죠?
물 튀겨요?
물 튀기죠?
주의할게요.
주의하시죠, 기사님.
네.
여기 갈매기 다 몰려있니?
갈매기 hi. 얼굴이 까만 애도 있네.
갈매기 hi. 갈하.
가라. 쟤 살짝 진짜 펭귄 같다. 저 얼굴 빨 까만 애.
<laughs>
가라.
가버리주? 어.
스무스한 커브.
스무스하죠?
한강에도 이런 거 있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.
오리배 있잖아, 오리배. 아, 내가 그 말 하려다가. 아, 하세요 펠리컨 봤어?
아니?
거기서 어떤 저수지에 오리배 운영하는데 거기서 알바하는 애가 쓰는 내용이거든?
어. 어. 어.
근데 이제 혼자 누가 오리배를 타러 온 거야.
어.
그냥 혼자 저 멀리까지 갔어.
어.
근데 안 와.
안 와? 혼자 갔다가?
어, 혼자 갔다가 안 와. 뭐게?
<laughs> 수술이야?
<laughs> 왜 안 왔을까?
선착장이랑 하차장이랑 달라서?
아니, 그런 수수께끼가 아니야. 혼자 오리배를 타러 온 남자.
그러니까 안 돌아와?
음.
왜 안 돌아왔을까?
자살한 거야.
에? 뭐야, 그런 문제가 아니라며. <laughs>
<laughs> 문제가 아니었어.
어,
그런 내용이야. 막 좀, 좀 잘 못 살고 막 좀, 그러니까 그런 거 난민 같은 느낌?
어,
그 사장님이 유원지 사장님이 기러기 아빠야.
어, 어,
근데 어 막 되게 막 그래 해. 자기 삶 되게 지루해하고 막 이래. 근데 어느 날 어느 날 딱 첨벙 첨벙 퐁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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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소리가 밤에 나가지고 엄청 많이 나는 거야. 그래서 나가봤는데 오리배를 탄 사람들이 정박을 하고 있는 거야.
어. 정박?
그 유원지에 하늘을 날아서 <laughs> 정박.
어. 정박이 뭐야?
배를 정박시킨다.
몰라.
몰라?
어.